로마서 10장 9절로 12절까지 읽겠습니다. 로마서 10장 9절로 12절 같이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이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다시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13절 읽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한 번 더 읽겠습니다. 네가 만일 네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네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니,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성경에 이르되 누구든지 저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유대인이나 헬라인이나 차별이 없음이라. 한 주께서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 예수님을 믿음으로 주님을 찬송하며 주의 말씀을 듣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을 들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의 믿음이 자라고 있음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믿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자, 믿는 자. 믿는 자가 누구일까? 자, 믿는 자는 무엇을 믿는 사람일까? 믿는 사람. 무엇을 믿는 사람이 믿는 사람일까? 성경의 주인공은 누구죠? 성경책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 영화를 봐도 주인공 있죠. 책에도 책의 주인공 있죠. 성경의 주인공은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창세기, 성경책의 맨 처음 창세기부터 맨 마지막에 요한계시록까지 예수님의 관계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된 책이 성경입니다. 왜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되었는가? 성경이 기록하신 목적, 하나님이 성경을 기록하신 목적이 뭔가?
요한복음 20장 31절에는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성경책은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하나님이 성경책을 기록하게 하셨어요. 자, 하나님이 성경책을 기록하신 모든, 자, 도서관에 서점에 책이 많죠. 많은 책이 있는데 책을 쓴 사람이 있죠. 다 저자. 누가 책을 썼는가? 그런데 책을 쓴 사람이 있는데 성경책은 쓴 사람이 누군가? 하나님이 기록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쓰셨다는 거죠. 자, 그 많은 책 중에서 하나님이 기록하셨다는 책은 성경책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하나님이 가라사대. 하나님이 말씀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책. 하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하나님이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시죠. 예수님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예수님이 무엇을 말씀하셨는가? 예수님을 사람들에게 예수님을 믿게 하려고. 자, 예수님을 믿는다는 말이 예수님 무엇을 믿는 게 예수님을 믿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다. 교회 다니는 것이 예수님 믿는 거예요? 무엇을 믿는 것이 예수님을 믿는 것인가? 자, 믿는다. 오늘 말씀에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근데 참 믿으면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무엇을 믿으면? 아니 어떻게 하면 믿는 거예요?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을 믿으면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을 믿는다. 예수님이 누구이신가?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그리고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셨는가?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죽으셨는가? 그리고 예수님은 어떻게 다시 부활하셨는가? 예수님의 가장 중요한 것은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 거죠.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신 이유가 뭐죠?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으신 예수님. 내가 하나님의 원수로서 죄인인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로서 하나님에게 벌을 받아야 될 우리의 죄를 예수님이 대신 벌을 받아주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의 벌을 대신 죽음으로 받아주신. 그래서 예수님은 나의 죄를 대신해서 죽음을 당하신 예수님. 내가 벌을 받아야 할 것을 예수님이 대신 죽음 당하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신데 죄가 없으신데 죽음 당하신 예수님. 그래서 예수님은 죽음에 매여 있을 수 없어. 죽어버리고 무덤에 묻혀 있을 수가 없죠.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에. 사망 권세는 사탄이 가지고 있는 권세인데 사탄의 사망 권세에 매여 있을 수 없죠. 너 죽어. 그래서 죽음의 사탄의 권세에 매여 있을 수 없기에 3일 만에 일어나 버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이 부활해 버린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사탄의 권세에서 이겨버리신 거죠. 죽음에서 일어나 버리신. 죽긴 죽었죠. 우리 죄를 없애려고 죄의 삯은 사망이라. 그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해서 죽긴 죽으셨죠. 죽었는데 3일 지나고 다시 일어나 버리신, 부활해 버리신. 우리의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우리의 죄값을 갚으시고, 갚으신 갚으셨는데 계속 죽어 있을 수 없기에 3일 만에 부활해 버리신 예수님. 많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3년 동안 예수님과 함께 따라다녔던 제자들이 예수님이 죽어버려서 슬퍼하고 낙심하고 있다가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갔어. 슬퍼하고 무덤에 가서 어떡하면 좋냐, 우리 예수님이 예수 죽어버렸으니. 근데 무덤을 막아놨던 큰 돌, 바위돌이 옆으로 제쳐져 있는 것을 보고 깜짝 놀라서 누가 우리 예수님의 시체를 훔쳐가 버렸나. 그래서 무덤 굴 속에 들어가 보니까 시체를 묶어놨던 이 옷배가 예쁘게 개져가지고 있었어. 우리 예수님의 시체를 누가 훔쳐갔단 말인가. 그리고 슬퍼하고 있는 마리아 막달라. 근데 천사가 나타나서 무서워 말라, 너희가 찾는 예수님이 다시 살아나셨느니라. 깜짝 놀라요. 너희가 찾는 예수님 만나려거든 갈릴리로 가라.
그래서 천사의 말을 듣고 갈릴리로 예수님의 제자 마리아와 막달라 마리아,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제자들은 죽었는데 어떻게 살아난단 말이냐. 말도 안 돼. 거짓말도 많아. 믿지 않았는데 제자들은 무서워서 예수님이 죽어버리고 나니까 무서워서 문을 다 걸어 잠그고 덜덜덜덜 떨고 무서워하고 있는데 예수님이 그 방 가운데 나타나서 내 손에 못자국을 봐라. 내 옆구리에 창에 찔린 창자국을 봐라. 그리고 나를 믿는 자가 되라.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하셔가지고 제자들에게 보여주신 거죠. 나를 믿는 자가 되라. 그래서 예수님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해가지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서 제자들이 확실히 믿게 된 거죠. 부활하셔. 분명히 죽었는데 그리고 무덤에 묻었는데 3일 지나고 다시 부활해 버렸으니까 제자들이 분명히 자기들의 눈으로 보아서 무덤에 묻은 것도 다 알고 보았는데 부활해가지고 자기 방 가운데 나타났으니 어떻게 안 믿겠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은 와, 우리 예수님은 살아나셨다고, 우리 예수님은 살아나셨다고. 제자들은 목숨을 걸고 예수님은 살아나셨다고. 그래서 그 예수님의 제자들을 통해서 예수님이 살아나셨다고, 예수님은 살아나셨다고 그 전해진 예수님의 소식이 오늘 우리에게까지 전해지게 된 거죠. 예수님이 죽으시고 부활하셨다, 살아나셨다는 소식을 믿는 사람들, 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을 구원하시겠다. 구원한다는 말은 죄로 말미암아 죄의 종인 사탄의 노예가 된 사람들을 하나님이 다시 건져내서 거기서 끌어내서 하나님의 자녀로 다시 회복하시겠다는 거예요. 죄를 지은 사람은 사탄의 노예인데, 사탄의 종노릇하고 사는데 하나님이 다시 건져내가지고 너는 내 아들이야. 사탄의 노예가 아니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다시 하나님의 자녀야. 그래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하는 하나님의 자녀가 돼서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르게 만드는 그것을 구원받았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를 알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은 하나님을 아버지로 부를 수 없는 거예요.
자기 죄에 묶여가지고 사탄이 자기의 아버지인 줄 알고 사탄이 자기의 선생인 줄 알고 사탄이 시킨 대로 사탄의 노예가 되어 있는데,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거기서 건져내가지고 하나님이 너는 내 아들이야. 그래서 하나님이, 아, 하나님이 우리 아버지이시구나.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된 거예요. 사탄의 노예에서 건져내서, 그래서 거기서 건져내신 것을 구원받았다고 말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사탄에게서 구원받게 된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의 사랑을 받으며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사탄의 자녀들은 사탄의 노예 생활을 하다가 사탄이 속여가지고 사탄은 실컷 부려먹고 노예 생활을 시키다가 멸망, 마지막엔 멸망입니다. 북한 백성들이 지금 김정은 노동당 정권에서 다 노예 생활을 하는데 요즘 탈북자들이 말하는데 우리가 속았다고? 공산당 김정은 정권에 속았다고 하는 말이 노동만 시키고 노예 생활만 하고 먹을 것도 안 주고 배고파 굶주려 죽는데 그래도 우리가 잘 산 줄 알았다는 거예요. 다 속았다는 거예요, 공산당한테. 남조선 백성들을 우리가 구원해내겠다고, 우리가 남조선을 통일하겠다고 하는데 알고 보니까 남조선이 이렇게 잘 사는 줄 몰랐다는 거예요. 그래도 북한 백성들은 남조선을 통일한다고 그렇게 가르친다는 거예요. 남조선, 우리 남한 사람들은 훨씬 잘 사는데 북한에서는 지금도 남조선을 통일한다고, 남조선 백성들을 구원한다고. 그래서 그것을 아는 사람들은 탈북해가지고 북한 공산당 진짜 못됐다고, 김정은 정권 진짜 못됐다고, 다 거짓말만 한다고. 탈북자들은 맨날 그 얘기하는 거예요. 북한 정권 무너져야 된다고, 북한 못됐다고. 백성들이 지금 굶어 죽어가고 있는데, 먹을 것도 없어 죽어가고 있는데 정권, 북한 공산당 맨날 거짓말을 백성들 일만 시키고 노예 생활한다. 사탄의 노예가 돼가지고 지금 사탄의 노예들은 죄만 짓고 마지막에 멸망당하는데 그걸 모르고 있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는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하나님의 자녀로 회복하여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 믿기 때문에 우리는 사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하나님. 오늘 말씀에 구원받게 하시는 하나님이 12절 말씀에 예수님이 모든 사람의 주가 되사, 예수님이 우리를 구원하셨으니 우리의 주인이 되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주인이라고, 주여 주여라고, 우리의 주인이라고 말하죠. 주가 되사, 주인이 되사 저를 부르는 모든 사람에게 부요하시도다. 부요하시도다. 가난하지 않다는 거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이 부요하신 것처럼 우리도 부요하시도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도 부요하시도다. 하나님이 부요하시다. 하나님이 얼마나 부요하시죠? 하나님은 온 천하 만물이 다 창조주 하나님의 것이니까 우리도 그의 자녀이기 때문에 부요하시도다. 예수님을 믿는 하나님의 자녀들도 부요하시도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부요한 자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자녀로, 부요한 자녀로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김정은 정권 밑에서 공산노동당 남조선 백성들을 구원해야 된다고, 남조선 백성들을 통일시켜야 된다고 이 쏘가가지고 고생만 하고 사는 북한 백성들 얼마나 불쌍한지 몰라요. 먹을 것이 없어. 얼마나 밥, 쌀밥에 고깃국을 먹는 게 얼마나 소원이라잖아. 우리나라는 쌀밥에 고깃국 먹어요? 북한에서는 쌀밥에 고깃국 먹는 게 소원이래요. 우리나라는 쌀밥에 고깃국은 넘친데, 맨날 넘친데, 먹고 남는데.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고 있는 것을 감사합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것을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다시는 죄를 범치 말라. 그 말은 다시는 사탄의 노예가 되지 말라. 사탄에게 속지 말라. 잠깐의 미혹에, 잠깐의 사탄의 낚시밥에 속지 말라. 하나님의 자녀로 잠깐이라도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잊지 말고 살라. 하나님 우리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우리의 주인이 하나님이신 것을 믿음으로 우리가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사람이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이게 입으로 시인하라는 거예요. 나는 사탄의 노예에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입으로 시인하라는 거예요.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라.
죄에 잡혀가지고 지금 사탄의 노예가 돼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죠. 즐겁다고 재밌다고 재미에 빠져가지고 사탄의 노예가 돼 있어요. 잡히는 거예요. 멸망당하는 거예요. 잠깐 재밌다고 사탄의 노예가 되면 망하는 겁니다. 거기서 깨어나라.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이다. 우리의 주인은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 우리의 주인이시니까 우리의 주인이 기뻐하심을 따라 살아야지. 사탄의 노예가 되지 말아야지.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서 당당하게 우리는 부유한 사람, 하나님의 부유하신 하나님의 자녀인 것처럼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예수님을 믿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사탄에게 속지 않게 하시고 사탄에게 구원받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사탄으로부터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로 삶으로 하나님 부요하신 하나님의 자녀로 감사하며 기뻐하며 살게 하신 것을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